어, 제가 여호수아서를 처음 시작하면서 첫 장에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는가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일어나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오늘 아까 장로님께서 말씀하셨던 이사야 선지자의 그 말씀처럼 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마치 당장이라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해서 막 뛰쳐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일 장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오늘 벌써 여호수아 오 장 이제 후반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는데 지금까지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전략을 세우고 있다라는 기록도 있지 않아요. 전쟁과 아무런 관계없는 일들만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난주까지 우리가 할례를 행하라는 하나님 명령을 받고 할례를 시행한 이야기들을 좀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그럼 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유월절을 지키라는 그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유월절을 지키는 내용이 오늘 기록에 나옵니다. 여러분, 유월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도 참 그 중요하게 여기는 그 절기 중에 하나인데, 그만큼 우리가 누구나 다 이 유월절의 중요성을 알지요. 하지만 지금은 사실 때가 때인 만큼 이제 적진에 들어간 상황 아닙니까? 그리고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의주시하시면서 이들의 동향을 파악하고 있을 거잖아요. 지금 할례를 행한 모습을 보면서도 굉장히 불안했을 텐데, 적들이 혹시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 연약한 부분들, 지금 아무런 준비가 돼 있지 않은 것을 알면 언제라도 공격해서 올 것 같은 그런 불안함을 갖고 있었을 텐데, 이제 또 유월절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유월절이나 뭐 제대로 지킬 수나 있겠습니까? 마음이 불편해서 언제라도 공격해 올지 모를 것 같아서 불안해서 제대로 절기도 지키지 못할 것 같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번에는 유월절을 지키라는 겁니다. 유월절이 뭐죠? 어떤 분들은 유월 달에 지키는 절기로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유월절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 본문에서 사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당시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십니까? 애굽의 바로 왕이 꿈쩍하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시죠? 재앙을 내리기 시작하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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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앙을 내리는데 계속해서 바로 왕이 꿈쩍하지 않으니까 아홉 가지 재앙이 이를 때까지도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마침내 열 번째 재앙이 임하고 나니까 결국 바로 왕이 두 손 들고 항복하고 출애굽을 시키죠. 열 번째 재앙은 무슨 재앙이었습니까?
예, 장자의 죽음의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재앙 중에서도, 이 재앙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냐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살리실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어린 양을 잡아서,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로 문설주와 인방을 칠하고 그 안에 가족들과 함께 머물면 내가 이 재앙을 피하게 하겠다, 넘어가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실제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로 문설주와 인방을 바르고 그 안에 모여 있었더니 하나님의 그 장자 죽음의 재앙을 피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지키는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렇죠? 오늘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다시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때도 너희들 선조들도 출애굽할 수 없었던 상황 속이었지만 나 여호와가 너희 선조들을 출애굽할 수 있게 하셨다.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안전한 곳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도 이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앞에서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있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 거야. 내가 너희들을 안전하게 보호할 거야. 그러니까 나를 믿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가야 돼. 그 깨우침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시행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이 유월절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지키시는구나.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내가 안전할 수 있구나. 나의 힘과 능력으로 안전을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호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셔야만 내가 안전할 수 있고 이 승, 이 싸움에서 내가 승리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에서 또 어떤 사건이 등장을 합니까? 중요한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하는데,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할례도 했고 또 뭘 했습니까? 유월절도 지키고 하라는 명령은 다 지켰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리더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생각이 있겠습니까? 이 전쟁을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어떻게 인도하실까? 앞으로 이 가나안 정복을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 많은 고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 가운데 어느 순간 몸이 먼저 반응을 한 거예요. 이 여리고로 막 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몸이 고민 끝에 여리고로까지 가게 됐어요. 그러는 가운데 갑자기 눈을 들어서 위를 쳐다보니까 그 자리에 누가 계십니까?
어떤 한 사람이 있는데요, 칼을 탁 손에 들고 있는 아주 건장한 아주 그 군인이 한 사람 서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긴장 태세를 아, 늦추지 않고 그리고 질문을 하죠. 뭐라고 질문합니까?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아니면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이 장면 좀 이해가 되시죠? 군대에서 보초를 경계 근무를 쓸 때 수상한 사람이 다가오면 어떻게 합니까? 이 피아 식별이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 이 다가오는 사람이 우리 아군인지 적군인지를 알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수칙이 있습니다. 정지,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암구호라 그래서 이 요즘, 요즘으로 따지면 패스코드를 좀 이야기를 하죠. 근데 저만 지금 군대 갔다 온 사람 같습니다. <laughs> 대한민국 예비역들 여기 많이 계시죠? 예, 그런 거 해보셨죠, 다? 예, 지금도 아마 시대가 변해도 지금도 그렇게 할걸요. 그래서 일단 적군인지 아군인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암구호도 냅니다. 그래서 서로 그 패스코드가 맞으면 아, 우리 아군이구나, 아니면은 틀리면 적군이구나. 그래서 유사시에는 사살까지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그런 장면을 우리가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보니까 여호수아 이 시대에는 이 암구호 같은 건 없었나 봐요. 너무 순수하지 않습니까? 너 우리 편이야, 상대방 편이야, 막 이런 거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적군이 설마 나 상대방 편이야 뭐 이러겠습니까? 너무나 순수한 질문인데 어찌되었든 간에 여호수아가 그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우리를 위한 사람이냐 적들을 위한 사람이냐라고 물어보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십사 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나는 이쪽 편도 저쪽 편도 아니야. 내가 기준이야. 나는 사람의 생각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내가 기준이 되는 여호와 군대의 대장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중립을 취하는 그런 입장이 아니야. 지금 그 얘기를 하는데 여호수아가 직감적으로 무엇을 생각할 수 있었습니까? 아, 내 앞에 보이는 사람은 그냥 일반 사람이 아니구나. 이것은 정말 하나님 그 자체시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행동을 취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 다시 후반절을 보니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나이까? 그 땅 가운데 여호수아보다 더 위에 포지션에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그분이 하나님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주여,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 모습으로 지금 여호수아가 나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부분에서 우린 너무나 중요한 우리 믿음의 교훈을 우리는 얻어야 됩니다. 우리 모든 문제 해결, 승리의 비결이 어디 있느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아까 우리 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낼 때 우리 어떤 문제 속에서도 그 해결함을 찾을 수 있고 우리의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우리가 평강을 유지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나름대로 고민을 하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하고 잘 연줄이 닿아가지고 저 사람을 통해서 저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내가 이 위기를 좀 모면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어떻게 잘 선을 닿아가지고 저 사람으로 통하여서 저 사람의 힘과 능력을 좀 끌어들여가지고 내가 이 위기를 모면할 수 있을까? 여기에 집중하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한결같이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이 너가 정말 하나님 편에 있느냐, 아니면 잠깐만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고 있느냐, 그것을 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 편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내 모든 것들을 내려놓겠다라는 겁니다. 모든 계획과 모든 나의 생각과 지혜와 지식과 삶의 노하우도 다 철저하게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처음부터 백지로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께서 하라는 대로, 적어주시는 대로, 명령하시는 대로 제가 따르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성경은 한결같이 우리에게 그걸 말씀하세요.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고 하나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한테 물어보십시오. 당신은 하나님 편이십니까? 아, 하나님 편에 있는 사람 같진 않아 보이고, 예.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는 자들은 바로 그 말씀을 내가 순종하겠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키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이 편 오 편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안전한 지대에 둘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안 계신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 어떤 권력 잡은 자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우리를 안전한 지대로 이동시킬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 절에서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무엇을 얻습니까?
안전함을 얻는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의인이라는 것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들을 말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한 의인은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안전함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보니까 비교의 대상을 얘기를 하는데 누구라 비교를 하고 있냐면 부자의 재물은 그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부자들이 아무리 자기가 가진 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내가 안전한 것으로 여긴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비교가 되겠냐라는 것이죠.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과 부자의 재물과 비교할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비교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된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를 말씀 한 구절을 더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이십 절 우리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그 땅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의지하라는 단어, 히브리어 다바크라는 단어를 우리가 조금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다바크라는 단어는 사실 우리 개역 성경에서는 의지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사실은 조금 더 이 의미로는 좀 부족합니다. 달라붙다, 접착되다, 쫓아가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의지한다 그러면 완전히 좀 조금 이렇게 기대는 정도? 우리가 낮잠 잘 때 누구 옆에, 여러분 연애하실 때 남편 이렇게 옆에, 이렇게 오빠 옆에 이렇게 기대고 있는 그런 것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의지가 아니라 완전히 붙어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완전히 쫓아가는 걸 의미하죠. 룻기서 일 장 십사 절에 이 다바크라는 단어가 어떻게 표현되고 있느냐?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자, 다바크가 어떤 번역으로 나왔을까요? 붙쫓아갔다. 끝까지 쫓아갔다. 결코 놓치지 않았다. 지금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라, 다바크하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협상하고 타협하지 말고 말씀만 붙잡고 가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살 길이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죠. 이거보다 좀 더 더 강한 표현 하나 보여드릴게요. 욥기서 십구 장 이십 절입니다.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이 붙었다라는 것이요, 다바크라는 표현입니다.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다.
얼마나 기가 막히죠, 타이밍이. <laughs> 정답이란 표시 아닙니까, 지금? <laughs> 예, 기가 막히게 지금 띵동 하면서 정답 맞습니다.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다라는 거, 이거 뗄래야 뗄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안 떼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다 다바크하라는 얘기는 하나님 말씀에서 결코 우리가 분리될 수 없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안전한 곳으로 우리를 이동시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삶을 실제로 산 사람이 있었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육 절을 한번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그가 여호와께 연합해서 떠나지 않고 말씀하신 모든 계명을 다 지켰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그는 히스기야 왕을 이야기하거든요. 히스기야 왕이 이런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에서 떠나가지 않았다. 완전히 달라붙었다. 하나가 되었다. 말씀을 순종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 그래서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삶을 살았냐 하면은 모든 산, 산당들을 제거하고 이 우상들을 다 깨뜨려 버리고 심지어는 모세 때 만들었던 놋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으로 인해서 죽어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만들라고 명령하셨던 구원의 상징인 놋뱀까지도 어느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요, 그게 우상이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는 우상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아예 없애버린 것 아닙니까? 근데 그거 없애버리는 게 쉬웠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왕이시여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라고 만들어주신 건데 이걸 왜 우상 취급하십니까? 이런 사람이 왜 없었겠습니까? 사람을 생각했다면, 사람들을 의식했다면은 결코 히스기야 왕이 그렇게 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누구만을 의지하고 누구만을 의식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 남들이 뭐라 그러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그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셨다라는 겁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하나님이 인도하셨는지를 한번 볼게요. 열왕기하 십팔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에게 어떤 축복을 주셨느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뭘 한다고요? 형통하였더라. 그리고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끝까지 하나님만 섬겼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사용하셔서 얼마나 그의 삶을 인도하시냐면은 팔 절을 보니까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이 지역의 땅들을 계속해서 점령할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 왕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 이후에 바로 뒤에 십일 절에 무슨 말씀이 나오는지 한번 보십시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강 강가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자, 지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누가 누구를 사로잡았습니까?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았다는 겁니다. 우리 방금 몇 절 위만 해도 히스기야 왕, 남유다의 왕인 히스기야가 다스리는 땅은 계속해서 그 많은 지역들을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주셨는데 불과 지금 몇 구절 차이에 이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앗수르 왕에게 사로잡혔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이들이 왜 이렇게 됐습니까? 지금 같은 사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북한과 지금 남한 뭐 그런 차이 아닙니까? 근데 북이스라엘은 지금 멸망당하고 있고요. 남유다는 계속해서 번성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얼마나 의지하고 살아가느냐. 십일 절 다음에 십이 절을 한번 보면은 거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이들이 그렇게 앗수르에게 잡힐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이 차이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처음 출발은 어쩌면 북이스라엘이 더 강할 수 있었죠. 더 많은 지파를 모으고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서 멸망당해가고 있고 남유다는 여전히 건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고 있는데 그 결정적인 차이는 얼마나 따바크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있는가, 연합되어 있는가, 얼마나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는가, 이 차이에 따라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렇게 큰 현저한 차이를 낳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을 보니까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안전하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가정이, 또 우리 교회가, 여러분의 공동체가 안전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보호하심 안에 들어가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무엇을 해야 됩니까? 따바크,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근데 얼마나 의지한다고요? 잠시 이렇게 기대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완전히 그 말씀 속에 내가 빠져들어가는 거죠. 말씀대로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가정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안전케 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제가 정리합니다. 여러분, 가나안 정복 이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지금 경각을 다툴 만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명하시고 유월절을 지키게 하시고 특별히 여호수아, 갈 길 바쁜 여호수아에게 여호와 군대 장관을 만나게 하셨어요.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전쟁과는 아무 상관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전쟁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무슨 준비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믿음을 가지라는 것, 그것이 이스라엘에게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어차피 니들이 무슨 전략을 세우든 무슨 계략을 짜든 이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야. 어떤 군사들 모집하든 누구를 너 편으로 만들든 그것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야. 이 싸움은 너가 얼마만큼, 너희들이 얼마만큼 여호와 하나님 나를 의지하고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느냐, 여기에 걸려있다. 지금 하나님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연합되어 있는 자, 그들이 누릴 수 있는 축복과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나는 놈 위에 붙어가는 놈. 여러분, 붙어가는 놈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붙어가는 사람을요, 세상이 이길 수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이 땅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아까 장로님 간증하신 걸 보면서 우리 장로님이야말로 말씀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 딱 달라붙어 있는 삶을 사셨다고 믿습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하나님 말씀과 기도 붙드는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께 딱 달라붙어 있는 그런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모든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주님 안에서 안전하게 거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주님께 붙어갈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붙어가는 자들에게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지를 같이 한번 읽어보고 봉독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두 구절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께 붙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사랑으로 보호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